네? 여행을 같이 가달라고요?
아니,
예. 너 아니면 엄마가 어떻게 외박을 하니? 이제 이 사람하고 정리하려고 그래. 마지막 이별 여행이라고 생각해줘.
이별 여행이 어디 있어 세상에.
마지막이라고 매달리시길래 눈 딱 감고 동행했죠. 그런데 시어머니는 저를 여행 내내 운전기사처럼 부리시더라고요.
가이드처럼.
예, 우리 사진 좀 찍어주라.
어머니는 저를 반경 안에 두고 시아버지나 남편한테 전화 오는 걸 대비하기도 했어요.
와.
치밀하다.
그날 밤
엄마랑 여행한다고 고생이 많아. 진짜 고마워.
어.
자기 덕분에 엄마가 너무 행복하대.
미안해.
안 돼.
혼자 호텔 침대에 누워 남편 톡을 보는데
진짜 고마워.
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가 싶더라고요. 시어머니와 단둘이 집으로 돌아가는 길 차 안에서 말을 꺼냈죠.
그래, 얘기해야지.
이제 진짜 정리하셔야 해요. 약속 지키실 거죠?
예, 따지고 보면 너도 공범이야. 너도 공범이야.
와.
네가 입 열면 우리 가족 다 끝장인 거 알아?
와.
응? 너만 눈 감으면 돼.
와.
알았지? 응? 감으면 돼.
와.
오히려 저를 협박하시는 시어머니. 하, 이미 불륜 조력자가 돼버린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우와.
아, 왜 하필 그거를 며느리가 봐가지고 꼭 이렇게.
그러니까.
어, 시간 돌리고 싶겠다.
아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처음에는 그냥 같은 여자로서 어머니가 너무 힘들게 하셨으니까 동정심에 한 번 딱 눈 감아드린 건데 그 딱 한 번이 이렇게 지금 큰 일로 번진 거죠.
동정심도 있고. 와, 코를 끼었네. 와, 와.